눈에 보이시는 가전제품들 모두 다 드려요. 잠깐! 수납 공간들 더 필요하셨죠? 그래서 여섯 칸 더 추가로 마련해 놨습니다. 직사각형의 길쭉한 거실 공간 보고 계세요. 이보다 더 클 수 있을까? 육 인용 식탁까지 겸상해서 놓을 수 있는데. 계십니까? 계십니까? 두드릴 필요 없지. 들어가시면 보조 주방, 거기다 세탁기 건조기 모두 옵션. 욕실 제품 정도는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모두 도배했습니다. 욕조까지 풀 포함. 붙박이장하고 침대랑 책상, 서재 모두 겸용해서 쓸 수 있는 방 흔한가요? 아니요, 이 방입니다. 안방 정도면 이 파주 상지석동에서 사 미터 이상 나와야 되는 거 맞죠? 이렇게 커다란 안방 보셨습니까? 드레스룸 공간은 안쪽으로 깊이 들어왔고요. 이번엔 욕실까지도 잘 만들어놨어요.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팔십오 세대가 함께 살 수 있는 초대형 단지의 실내층, 기준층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왜? 너무 인기 있는 곳이니까 두 번 촬영해도 모자르지 않습니다. 자, 전실 공간은요, 이게 작다고 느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작으면 진짜 곤란한데.
<laughs> 요, 네, 그리고 워낙 이제 신발장이나 이런 크기들은요, 빵빵하고 넉넉하게 해놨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신발 한 백 켤레 정도는 수납이 가능해요.
<laughs>
왜? 세 칸으로 되어 있는 구조다 보니까요. 일괄소등 버튼마저도 집의 토탈 인테리어 톤하고 잘 맞춰놨고요. 삼연동 중문도 약간 블랙톤, 벽면이 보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가 제대로 되는 구조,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거실과 주방부터 먼저 볼게요. 어찌나 넓은지 빨리 따라오세요.
와, 어, 거실에서 주, 주방까지 너무 넓은데요, 이게?
예, 이렇게 꾸며져 있는 타입을 보니까 상당히 새롭죠?
아,
여기 사 인용 소파를 놨는데요. 어찌나 여유 공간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저기 주방 끝까지 준 팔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좁은 거실과 주방이 결코 아니에요. 아마 이 최근에 상지석동에서 보여드리는 현장 중에서 거실의 길이가 가장 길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벽체, 그리고 소파월 벽체, 우드톤, 그리고 노출 콘크리트를 연상시키는 그레이톤, 상당히 멋있네요. 호텔을 연상시키는 인테리어로 요소 요소 곳곳을 도배를 해놨어요. 바닥에는 강마루 소재로 계속 이어지고요. 방도 거실도 모두 강마루 소재로 해놨어요. 널찍한 거실, 그리고 이번에는 조명에도 포인트를 많이 줬는데요.
주방하고 거실 라인으로는 라인 조명을 넣고요. 여기 복도 구조에는 계속 라인 조명으로 놓으면 좀 지루할까봐 중간중간 조명을 따로 설치를 해놨어요. 이거 상당히 은은하고 멋있네요. 자, 이번에 보실 공간은요, 거실 안쪽에 있는 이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 필요하겠죠. 아일랜드 테이블 자체도 크긴 하지만 식구수가 좀 적으시면 여기서 간단하게 식사도 하실 수 있겠으나 식탁은 아마 다 따로 갖고 오실 거예요. 육 인용 식탁 놨는데 소파를 놓더라도 거의 이질감이 없는 상태이죠. 넉넉하죠. 벽면으로 픽스 창을 다 설치를 해놔서 개방적인 어떤 시야가 확보가 돼요. 블라인드를 설치하니까 더 은은하고 멋스럽네요. 벽면에는 어떤 게 들어가 있냐? 자, 다용도실 공간이 들어가 있는데 이제 주방을 설명드릴 거니까 다용도실 공간 보여드리고 싶어요. 벽체인 줄 알았고 방인 줄 알았습니다. 아직 아니에요. 다용도실이에요. 보조주방 공간이 있고요. 아래쪽에 하부장이 총 네 칸이 들어가요. 큰 거, 큰 거, 작은 거, 작은 거. 거기다 세탁기, 건조기, 대용량 삼성 제품 들어가 있고요. 뒤편에는 경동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딱 필요한 만큼 여유 공간들이 있고요. 단차 시공 정도는 확실하게 해놨고요. 여기 아래쪽에 난방 들어가요. 다용도실 안쪽까지 난방이 들어가는 제품이고요. 와, 와, 실온, 실온 삼십사 도에 그냥 에어컨 없이 촬영하려고 하니까 좀 덥긴 덥네요. 많이 덥네요. <laughs> 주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디귿자의 모양으로 동선은 나와요. 디귿자 동선이 상당히 편리한 건 아시죠? 현대 엘엔씨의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아일랜드 테이블, 주방 상판을 모두 제작을 해놨고요. 벽면에도 그레이 톤으로 지금 타일 시공을 해놨어요. 파세코의 대용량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제가 이거 키지 않으려고요. 왜? 머리카락까지 빨려 들어갈지도 몰라.
아, 그 정도로 센 거예요?
완전 광풍입니다. <laughs> 거기다 인덕션 삼 구짜리 들어가 있고요. 중간중간 수납 공간들이 있는데 수납이 좀 작은 거보다 요즘에는 그냥 문 자체도, 수납의 공간의 문 자체도 좀 큰 수납들을 많이 선호하세요. 대충 보이시죠?
아, 어떤 느낌인지 알죠, 이런 건.
예, 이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 그리고 친환경 보드 설치해놔서 이 현장은 들어와서 저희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물론 청소가 끝난 상태이긴 하지만 코가 간지럽다던가 재채기가 많이 심하게 난다라던가 냄새가 나서 머리가 아프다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없어요. 친환경 페인트 도료를 다 사용한 곳이에요. 그리고 big size sink bowl 들어가 있고요. 제 뒤에 보이시는 것들 가전제품 전시품 아니고 옵션 드려요. 비스포크의 김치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식기세척기 들어가고요.
아, 여기 광파오븐도 있는 거 다 주는 거죠, 이게?
네, 여기 눈으로 보이시는 이 본품들을 모두 드릴 거예요. 이 비스포크 같은 경우에는 패널을 교체하실 수 있는데 항상 밝은 톤 위주로 보시다가 이번에는 어두운 톤으로 설치된 현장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안쪽에 약간 그런 수납 공간들 더 쓰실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벽체에는 이렇게 조명이 들어가 있어서 밝은 편이고요. 여기에 뭐 액자라던가 아니면 이런 식으로 커피 머신이라던가 이런 것들 좀 넣어두시면 좋겠고요. 주방 수납 좀 부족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가적인 수납을 총 커다란 칸으로 여섯 칸 정도를 더 마련을 해놨어요.
요즘은 매립등을 많이 쓰는 편인데 매립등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으면 눈이 부시다 이런 의견들이 있어서 이번에는 많이 안 썼어요. 간접등하고 소소한 매립등과 라인 조명 조금씩 이렇게 쓴 편이에요. 벽체 역시 우드톤 그리고 그레이톤으로 계속 이어지고요. 이쪽 나라와 이쪽 나라가 서로 다른 나라인 거죠. 욕실 공간 꽤 잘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죠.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도기 제품을 다 썼고 안에 욕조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 뭐 애견 키우시는 분들 상당히 괜찮아요. 제일 작은 사이즈의 방부터 보셔야 되는데 작지 않다라는 거. 제일 작다고 해도 이 미터 팔십, 이 미터 팔십이니까 <laughs> 삼 미터 조금 못 되는 거예요.
아, 이건 작은 거라고 보기엔 좀 힘들죠. <laughs>
예, 그래서 그냥 뭐 서재라던가 뭐 책상 놓는 공간 아니면 드레스룸 전용 공간으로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나와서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서 사 미터가 훨씬 넘는 공간의 방인데요. 길이가 길기 때문에 활용도가 좋아요. 싱글 사이즈 침대 놓았어요. 혹은 이거보다 더 큰 침대를 놓으셔도 되겠죠? 이쪽 라인에 책상, 책장 더 들어가도 돼요. 그리고 붙박이장이 총 여섯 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가족들의 옷들까지도 다 붙박이장에 수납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여유 있는 두 번째 방이었습니다. 뒤편으로 후진을 해서 제가 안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특별히 안방이 잘 나왔습니다. 그 가구가 안 들어가 있는 상태보다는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크기를 좀 더 가늠하시기가 좋겠죠? 사 미터 이십오 센티미터의 길이, 폭은 삼 미터 사십이니까 작지 않아요. 아, 이 정도면 와, 이거 좀 아깝다. 붙박이장 공간 혹은 소파를 하나 정도 더 놔도 여유가 있을 것 같은 아주 넉넉한 안방이에요. 기존에 이 단지에서 분양했던 다른 타입의 안방에 비해서는 일 점 오 배 정도 더 증폭을 해놨어요. 들어오시면요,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 드레스룸 아주 크지 않다 하더라도 이 공간 결코 작은 건 아니에요. 붙박이장 넣고 이쪽에 드레스룸 공간 쓰시면 일거양득이죠. 안방 안쪽에 있는 욕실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하고 서로 톤이 달라요. 이번에는 바닥 톤은 좀 밝게 해놨고요. 벽면은 약간 은은한 아이보리 톤, 밝은 갈색으로 우드톤 타일로 해놨어요. 우드 수납장도 들어가 있고요. 조명 거울까지도 설치되어 있고 전체 해바라기 수전부터 시작해서 모든 제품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썼어요. 조명 거울 역시 잘 해놨네요. 이 현장에서는요, 모든 세대 다 바닥에 줄눈 시공을 해드리니까요. 줄눈 걱정하지 마십시오. 구독자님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집 파주 상지석동에 위치한 열한 개동 팔십오 세대로 분양하고 있는 신축빌라 중에 대단지 현장입니다. 오픈하자마자 벌써 빠르게 계약 중인 그런 현장인데요. 눈으로 대강 보시면 와, 왜 많이 분양이 되는지 아시겠죠? 파주 야당동 상지석동의 인테리어 트렌드를 항상 앞서가는 현장이 바로 이 현장이 아닐까 생각해봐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 주변 인프라, 운정역 이 번 출구까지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거리 소요되고요. 마을버스 타시면 육 분 정도 소요돼요. 자차 이용하시는 분들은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설문IC 자차 오 분 거리, 그리고 자유로 제이자유로 역시 오 분 이내로 다 타실 수 있어요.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현재 촬영한 이 타입은 일 층 타입이긴 한데 아직 테라스가 건축 중이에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누가 상담해드려요? 제가 상담해드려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집을 살 수도 있고 못 살 수도 있다. 여러분들께 집을 사드리는 하우스 컨설턴트 하마TV 꼼장어였습니다. 저랑 날씨 좋은 날 이 집부터 먼저 한번 보러 오시자고요. 하마TV 꼼장어였습니다. 꼼!